Running up the payroll. Really buy my Gouda a lot, a lot. Big butt hump, for shot, for shot.
안녕하세요, 포크내사랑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애타게 찾는 3톤급 농장용 굴삭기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이 장비는 지금 올 정비가 다 돼 있고요. 지금 뭐 트랙까지 다 완전히 교환이 돼 있어 갖고 가격도 저렴하고 여러분이 쓰기에 상당히 좋은 그런 장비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장비 일단 제원부터 설명을 드리고 외관하고 시운전 하는 영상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장비 제작사는 코벨코고요. 모델명은 SK35라는 3.5톤급 장비입니다. 그리고 연식은 2015년식이고 옵션은 버켓 3종, 가동시간은 6000시간 정도 운행했고요. 광고 가격은 1750에 지금 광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가세는 지금 한 60만 정도 그렇게 남아 있는 걸로 지금 전산상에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농사용으로 사오신 분들은 부가세 부분을 좀 절충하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이걸 가지고 또 영업을 하신다면 부가세 부분은 다시 환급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가격만 다시 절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장비 외관하고 시운전 영상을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연식이 오래되면 가격은 한 1500선에서 거의 뭐 동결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오래된 장비나 연식 좋은 장비나 별반 차이가 없는데, 이 장비는 2015년에 신형 모델 장비지만 가격은 그렇게 비싸게 내놓은 상태는 아닙니다. 자, 이 장비 장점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올도색이 이루어지는 그런 상태고요. 그리고 올핀 유격 수리는 당연히 다 이루어졌겠죠. 그리고 이 장비는 지금 이렇게 사제 회전 라인을 장착해 놓은 그런 장비입니다. 지금 브레이크 라인도 양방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회전 링크도 장착할 수 있고, 여기에 보면 하나 호스가 더 있는데, 여기 제가 예상하기는 예초기 작업을 했는 것 같습니다. 요게 리턴 호스거든요. 유압의 잔량을 이제 다시 탱크로 보내주는 역할을 하는 호스가 이게 리턴 호스고, 요게 저압 호스이기 때문에 요게 회전을 담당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회전 링크를 다시게 되면 요게 회전 담당, 그 다음에 요게 찍고 피고 하는 이게 고압 담당 역할을 하는 그 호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장비는 기본형보다가 이제 회전 라인이 있기 때문에 뭐 나무 집게, 회전 나무 집게, 회전 돌 집게, 그 다음에 뭐 예초기, 그 다음에 회전 링크를 모두 장착할 수 있는 그런 고급 옵션을 장착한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올핀 유격 수리하고 그 다음에 외관 도색까지 깔끔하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차는 어디 뭐 흠잡을 곳이 전혀 없는 그런 최상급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트랙도 신품으로 교환을 해 놓은 상태고요. 상부로라 하부로라 sprocket idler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데칼 작업까지 해놓으니까 상당히 깨끗하게 보이실 겁니다. 엔진을 열어봐도 전혀 누유된 데는 전혀 없고요. 엔진 룸도 깨끗하게 지금 관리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희들은 엔진 쪽에는 물을 안 뿌리기 때문에 이렇게 먼지가 좀 쌓여 있지만 이런 것도 에어를 한번 뿌려서 다시 또 깨끗하게 정비를 해 놓을 예정입니다. 전체적으로 쭉 둘러보셔도 깔끔하게 지금 유지를 해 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이 장비는 지금 뭐 미니 장비는 아시겠지만 지금 버켓은 3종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본 버켓을 차고 있는데 나라시판이 이렇게 달려 있고요. 혹시나 땅을 파실 것 같으면 제가 투수형으로 교체를 해 드릴 수 있으니까 그거는 출고 때 미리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버켓, 쪽버켓 이렇게 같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 장비가 그 회전 라인이 사제품을 달고 있다 보니까 고압을 담당하는 이제 브레이크 쪽 라인은 요쪽 페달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압을 사용하는 거는 스윙 붐, 요 각붐 라인에서 유압 라인을 따서 했기 때문에 혹시나 요 스윙 붐 할 때는 이걸 바로 밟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회전 링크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전환을 할 것 같으면 이렇게 똑딱이 스위치를 달았는데 이게 전환 스위치입니다. 요 똑딱이 스위치를 반대로 제끼시고 요 각붐 스위치 페달을 밟아주시면 이게 저압 라인 쪽으로 유압이 들어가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겁니다. 자, 장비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idling 상태에서 메인 펌프 테스트 전혀 문제가 없고요. 보조 펌프 테스트, 예, 자체를 잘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 자, 스윙모터 흐르는 거 전혀 이상 없고요. 좌측도 전혀 이상 없습니다. 지금 올핀 유격 수리를 다 해놨기 때문에 흔들리는 건 전혀 없습니다. 바로 사용하시기에 최상의 컨디션을 지금 만들어 놓은 상태고요. 버켓 작업도 잘 되고 있고요. 자, 나라시도 잘 되고 있습니다. 스윙을 할 때 스윙모터 소리도 없고요. 부드럽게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저속주행, 고속주행 전혀 문제 없고요. 제가 히다치도 주행 힘이 좋다 했는데 코벨코는 히다치보다 좀 능력이 떨어지지만 지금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고속 기아가 더 있는 상태에서도 스티어링이 360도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장비는 뭐 테스트 해본 결과 전혀 문제 없는 걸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외관하고 지금 이 장비에 이제 사제 해제라인이 있다는 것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올핀 유격 수리하고 트랙까지, 그 다음에 도색까지 다 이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뭐 바로 운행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최상급 상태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걸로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인터넷의 시세를 보시게 되면 2008년, 10년 이런 장비들이 1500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장비는 2015년식 신형 모델입니다. 지금도 생산되는 그런 모델인데 이 장비가 지금 15년식에 1750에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저렴하게 나와 있고, 연식이 높아도 위에서 시세가 누르기 때문에 1500선까지 오면 거의 동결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런 장비를 가지고 와서 쓰시는 게 제일 저는 가성비가 좋다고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부가세가 조금 있어 갖고 농사용 쓰시기는 부담스럽겠지만 그런 부분은 서로 절충하면 되는 부분이니까 오셔갖고 시운전 해보시고 구매하셔도 되고, 저는 뭐 안 보고 지금 영상만 보셔도 대충 파악이 되실 겁니다. 이 정도 컨디션을 가진 장비는 어디 대한민국 찾아봐도 몇 대 없을 정도로 그렇게 관리 잘 된 장비니까 그냥 안 보고 구매하셔도 그만큼 자신감 있게 제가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상단에 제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보시고 전화해갖고 그렇게 또 궁금하신 점은 또 물어보시면 제가 또 상세히 설명드릴 테니까 그렇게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